우리 정용윤 고문님 큰 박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. 네. 고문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? 한 말씀, 짧게 한 말씀 하세요. 아, 제가 마이크를 가져가겠습니다.
여러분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제가 건강이 좋지 못해가지고 말씀은 못 드리고, 여러분은 우리와 같은 동지입니다. 죽어도 동지, 살아도 동지. 제가 팔십 년대에 민주화 운동을 할 때 여러분과 나이가 비슷한 그런 나이였습니다. 그런데 벌써 세월이 많이 흘러서 나이를 이렇게 먹고 보니까 이 자리에 와 있는 것만 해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힘과 용기가 될 수 있으려는가 그걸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십시오. 반드시 우리가 승리합니다. 예, 정의는 이깁니다. 언제든지. 감사합니다.
아, 예, 정용윤 우리 고문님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